이번엔 젊은이들 사진 명소로 알려진 단수이 올려봅니다. 단수이 하면 홍마오청을 보통 방문하는데 이곳 방문 후 일몰로 유명한 단수이 바다로 나가보겠습니다. 홍마오청을 입장하면 안내소랑 작은 정원이 있고 본격 계단을 올라야 홍마오청 건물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오르기 불편한 노약자나 장애인이 있으면 이리 전통 카트가 운행되는데 저는 이 전동 카트 이용해 편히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계단 외에 이리 도로가 있어 올라가시면 되는데 거리는 길진 않습니다. 이제 다 올라왔네요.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이 홍마오청을 대표하는 건물입니다. 입장권에도 나오는 건물입니다. 입장료는 팔십 대만 달러로 한화 약 삼천삼백 원 정도 합니다. 늠름하게 보이는 홍마오청의 안동 리바오는 천육백이십팔 년 스페인 사람들에 의해 건설된 요새로 원래 이름은 산도밍고인데 천육백사십구 년 네덜란드가 지배하게 되면서 홍마오청이 됐다 합니다. 붉은 머리카락을 뜻하는 홍마오는 네덜란드인을 지칭, 그 후 영국이 이곳을 차지하면서 영사관을 비롯해 여러 건물 추가로 지었다고 합니다. 천육백이십팔 년에 건설된 거라 사백 년 역사를 가진 국가 일 급 유적지라고 합니다. 이곳은 주로 죄수를 수감하는 곳으로 작게 축소한 건물 모형과 안내문뿐 아니라 당시 죄인들 동상도 보이고 조리실, 화장실 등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여긴 죄인들 쉬는 공간이랍니다. 요새 건물 앞에 걸려있는 이 국기들은 대만을 통치했던 국가들의 국기들이라고 합니다. 참 여러 나라가 이곳 점령했네요. 예, 단수이 돌았습니다. 젊은 사람들 예, 사진 찍기 참 좋다는 예, 단수이 예, 지금 돌았는데 계단이 많이 가파릅니다. 예, 어쨌든 올라오실 때 조금 조심하시고 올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찬찬히 둘러보겠습니다.
이제 영국 영사관으로 넘어갑니다. 붉은 벽돌로 지은 영국 영사관은 봐도 탄탄하게 지은 느낌이 나지요. 유럽의 고풍스러움도 보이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 입구 나뭇길에서 사진 많이 찍던데 아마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 한 장면 따라하는가 봅니다. 사실 전 그 영화 모르는데 젊은이들이 참 좋아하는 영화라 합니다. 이 벽돌 배경으로도 많이 찍더군요. 건물 내부엔 당시의 모습을 복원해 둔 공간들이 대여섯 개쯤 보이고 영국인이 생활하던 방을 재현한 세트장 같은 공간인데 공간이 굉장히 넓은 데다가 호화스럽게 꾸며져 있어서 눈길을 끕니다. 방마다 앞에 설명도 적혀 있으니 보며 구경하시면 재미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도 유럽풍이라 서양인들의 생활 양식을 엿볼 수 있습니다. 보다시피 이곳에는 침실과 생활 공간 등이 잘 재현되어 전시 중입니다. 방이 제법 넓지요. 지금처럼 방에 붙어있는 세면 공간도 보입니다. 이제 보게 되는 방은 지금까지 본 방과는 다르지요. 여긴 유모방이라고 합니다. 아주 단출합니다. 이제 영국 영사관 옆으로 해서 진리대학교 구경하러 갑니다. 이 대학은 천팔백팔십이 년에 설립된 대학교로 대만 최초의 서양식 대학교라고 합니다. 백육십 년이 넘는 대학교라니 굉장한 역사를 자랑합니다. 고풍 어린 유럽의 도심 건물 보는 듯한 대학 건물을 배경으로 젊은 연인들이 사진 많이 찍고 있습니다. 원래는 옥스퍼드 칼리지라는 이름이었는데 진리대학교로 이름 바뀐 건 천구백구십구 년입니다. 다양한 학부와 대학원도 있는데 금융경제나 경영 분야로는 대만에서 알아주는 대학이라고 합니다.
캠퍼스에 들어서자 유럽풍의 건축물과 예쁜 연못, 잔디밭 등이 한눈에 들어와 시선을 잡아 끕니다. 이곳이 바로 대만의 대표적인 인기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 촬영 장소라 유명하다 합니다. 홍마오청과 진리대학 방문 후 이제 단수이역으로 가는데 홍마오청 입구에서 길 하나 건너면 바다가 나옵니다. 여기가 단수이 일몰 즐기기 좋은 전망 공간이 있는 곳으로 저녁 노을이 질 때 지나가면 참 좋습니다. 시간이 조금 안 맞지만 젊은이들 데이트 명소라니 한번 걸어봅니다. 단수이는 대만 신베이시의 한 구입니다. 이 지역은 근대 청나라의 조약항으로서 타이완을 대표하는 항구 도시이기도 합니다. 타이완 섬 최북부에 위치한 단수이는 풍광이 맑고 아름다운 토지로서 알려져 타이완 팔경의 하나로 꼽히며 동방의 베니스로도 불렸습니다. 현재에도 단수이의 석양은 타이베이 지역을 대표하는 풍경입니다. 평일 오후라 한가로운 단수이 풍경이 눈에 들어오는데 이런 풍경이 여행자의 눈엔 평화 가득한 모습입니다. 조금 더 있으면 저녁 노을 볼 수 있겠는데 바다 보니 멋진 노을 볼 것 같지요. 저는 마냥 한가하진 않아 다시 발걸음 옮깁니다. 젊은이들 거리엔 항상 이리 다양한 먹거리 파는 데가 보이고 이름난 맛집이 있더라고요. 가다 보니 스타벅스도 보이고 그 앞 광장엔 버스킹하는 젊은이 노래소리도 들리더군요.
不希望带我去哪里？越过了隔壁还是深埋谷底。我有一个问题，问题哪里可以找到？
뚜벅뚜벅 걷다가 덥고 목말라 음료수 한잔 하러 카페로 들어갔습니다. 이 카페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카페인데 유대교 믿는 분이 하는 카페 같더라고요. 요즘 이스라엘 상황이 부정적이라 그런가 카페 내 손님은 우리 일행뿐이었습니다.
인테리어는 성경 등 심신 가득한 물건으로 꾸며놓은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카페를 나오니 여기도 버스킹하는 젊은이가 보이고 이 거리는 젊은이들 거리가 분명하네요. 이제 단수이역 부근입니다. 홍마오청에서 이곳 단수이역까지 삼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니 여기 오시면 찬찬히 걸어다니며 이 즐거움 느껴보면 좋겠습니다. 저기 동상 분장한 연기인도 보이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